자, 선생님들, 선생님 아까는 여기 7장이었는데 왜 익히기로 바뀌었나요? 라고 하신다면, 아, 이걸 7장을 다 끝내야 좋은데 중간에 끊어지니까 제목이 갑자기 7장이 조금 어색해서 익히기로 바꿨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태양카드 7장 중에 남아있는 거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자, 신뢰 카드인데요. 감정 좋아요. 직업 좋아요. 금전 좋아요. 건강 좋아요. 선생님, 모든 카드들이 이렇게 다 좋은 겁니까? 라고 하신다면 지금 하고 있는 게 태양 카드다 보니까 긍정적인 게 많아서 동그라미가 많이 나오는 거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달 카드로만 넘어가도 갑자기 분위기 우울해지면서 카드들이 되게 암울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동그라미 많이 나오는 태양 카드 긍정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중에는 이런 거 없을 수도 있으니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정 든든하고 의심이 없다. 반려견 키워보신 분들은 더더구나 아실 텐데 정말 순도 100%의 사랑과 신뢰를 주잖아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심지어 주인이 버리고 갔는데도 끝까지 그 집을 지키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 의심 없음과 든든함은 정말 이 개 그림에 너무 적합한 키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믿음, 신뢰, 편안함, 책임감, 요런 걸로. 자, 직업에 있어서는요. 일과 관련한 관계들이 조화로움, 기본적으로 좋은 관계를 형성한다. 왜냐하면 신뢰를 얻고 있으니까요. 성실하고 믿음직스럽게 일할 사람, 취업은 시 유리하고요. 충직한 직원, 나쁘게 말하면 정말 충성을 다하는, 정말 개 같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어쨌든 정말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직원이 되겠죠. 자, 금전, 평화로움, 안정적. 자, 건강, 사기진작되어 있고 에너지도 좋고 건강관리도 잘하고 그렇게요. 예전 버전 보시면 이걸 이제 개라고 그려놨는데 개가 맞나 살짝 <laughs> 먼미 약간 이런 느낌도 나긴 합니다. 자, 사례를 한번 보죠. 어제 집에 데리고 온 아들의 군대 동기 어떤 사람인가요? 해서 이 인물 파악 배열법인데요. 자, 과거 그리고 현재의 머릿속과 마음속 그리고 미래 이제 요렇게 보는 거죠. 자, 여기 오늘 배웠던 태양 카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나 있죠. 자, 과거 남자의 생각 카드. 자신의 의지와 생각대로 그동안 잘 살아온 듯요. 하고 싶은 것들은 노력으로 열심히 이루어왔네요. 자, 머릿속은 보상카드. 자신이 노력한 것들에 대한 보상을 받길 원하는 사람이네요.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마음속은 신뢰죠. 속마음에도 믿음이 가득하고 의리를 중시하네요. 머리도 마음도 의리파인 듯요. 자, 미래가 고독카드가 났죠. 앞으로 혼자 결정하고 판단을 내리게 될 일이 생기겠네요. 주변에 도움을 주실 분들이 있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독립 후 한동안 힘든 과정을 겪을 듯요. 뭐 저희 아들도 그렇지만 이제 학교 다니기 위해서 멀리 자취를 한다거나 아니면 기숙사에 떨어진다거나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많으니까요. 자, 또 다른 사례 한번 보죠. 공매는 실패했는데, 아이고 오타났네요. 경매로, 아이고 여기도 오타났네. 이거 웬일입니까? <laughs> 참나. 경매로 낙찰 받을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자, 말발굽 배열법이죠. 자, 여기 맨 앞에 상황이 공매에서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른 상가 건물을 열심히 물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개카드가 나오면 얼마나 집착하면서 하고 있는지가 딱 카드에서도 딱 드러나죠. 자, 주변 상황은 까치. 다른 지역을 찾아도 될 텐데 같은 지역, 같은 건물에 다른 동으로 또 한다고 하네요. 보나마나 또? 아유, 이거는 또 나중에 문제가 생길 텐데 하는 느낌이 딱 나죠. <laughs> 카드에서도. 이 까치 카드를 잘 보시면 요 돈주머니 같은 걸 물고 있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물어볼까요? 아직 안 배우셨지만 저 까치가 흥부놀부에 나오는 좋은 까치일까요? 아니면 저 지갑을 훔쳐서 달아나는 까치일까요? 자, 좋은 까치라면 1번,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 0번을 남겨볼까요? 아, 선생님 좋은 까치 1번, 안 좋은 까치 0번, 2번은 없습니다. <laughs> 네, 제가 2번으로 안 가고 반전으로 밑으로 내려가지고 낚이셨죠. <laughs> 자, 이 까치 카드가요, 어디에 속하는 카드인지를 알면은 좀 쉽게 풀리는데요. 수성에 속하는 카드거든요. 수성, 헤르메스, 아까 제가 도둑의 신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훔쳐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저 돈을 물어다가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뺏어서 도망가는 까치였거든요. 그 말은 저 카드가 나왔을 때 좋은 거보다는 부정적인 게 많겠다라는 거죠.
아, 서양 까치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 까치 카드를 나중에 이제 배우실 때 보면 저 까치 발이 한쪽 발이 떨어져 있습니다. 뭔가 좀 부정적인 요소를 넣기 위해서 발을 정상적으로 그려놓지 않고 떨어뜨려 놨어요. 나중에 까치 카드 배울 때 유심히 한번 보세요. 자, 진행 상황은 조이 카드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무런 말도 들리지 않는지 자신의 생각에 빠져서 나올 생각이 없네요. 자기한테 빠져서 자기만 신난 거죠. 자, 방해 요인은 평화 카드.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사고 칠까봐 그게 더 두렵습니다. 그 원래 애기들도 키우다가 조용하면 사고 치고 있잖아요. 뭐 설탕을 다 뿌려놨다든지 막 방에다 물을 엎었다든지. 그래서 원래 조용하면 더 무서운 법입니다. 네. 자, 해결 방법 메시지 카드. 아마도 이번에도 낙찰을 받고 소식을 전해줄 듯요. 야, 근데 선생님, 이게 선생님들은 이미 결과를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오래 들으셨던 선생님은. <laughs> 너무 카드가 정확하지 않나요? 자, 결과! 명예 카드죠. 고지식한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고 제복이라는 의미도 있으니 법원에서 또 낙찰을 받게 되겠네요. 이 명예 카드가 법원에 있는 법관이 땅, 땅, 땅 낙찰됐습니다 하고 판결 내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딱 요거 봤을 때 벌써 느낌이 아이고 또 낙찰 받겠구나 싶었는데 네, 아니나 다릅니까? 네, 받았죠. 심지어 862만 원 떡 사 먹으면서 <laughs> 잊지 못할 사례를 남겨주시는 이 사례는 862만 원짜리 사례입니다. 네, 잊지 못할 사례죠.